국도변에서 바라보면 저 멀리 산속에 지장보살이 서있다. 동양 최대 지장보살 입상이 있는 오래된 절집, 충북 음성 미타사. 미타사 일주문에서 만나는 지장제일도량이라는 현판은 미타사가 지장보살 성지임을 말해주고 있다. 일주문 기둥 사이로 보이는 지장보살 입상. 높이 삼십삼 미터에 넓이 십오 미터, 동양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지장보살 입상은 미타사를 유명하게 만들었다. 지장보살은 우리나라에서 관세음보살과 함께 절집에서 가장 많이 모시는 보살이다. 중생을 모두 제도한 다음에야 부처가 되겠다고 하는 큰 서원을 세우신 대원 본존 지장보살. 지옥문을 연다는 육환장과 함께 어둠을 밝히는 보주를 손에 든 지장보살은 중생을 구원하고 천도하여 극락세계로 이끌어 주신다. 지장보살 성지를 지나 본당으로 오르는 바위벽에는 고려 후기 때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 마애불이 있다. 마애불은 머리와 어깨 부분을 깊게 새겨 상반신의 입체감을 강조했다. 오랜 세월의 풍파로 바위 부처님은 다소 마모된 모습이지만 자애로운 미소만큼은 변함이 없다. 천삼백여 년 전 신라 원효대사가 창건한 미타사는 한때 의병 삼천 명이나 주둔했던 호국 도량이었는데 그 후 화재로 전소되어 폐사되었다고 한다. 육십 년 전에 수덕사 출신의 명안 스님이 폐허가 된 사찰을 다시 일구기 시작했다고 한다. 한 비구니 스님의 부처님을 향한 지극한 마음의 기도가 이루어낸 큰 도량, 미타사.
미타사는 지장 제일도량답게 주법당이 극락전이다. 극락전 마당에는 화려하게 장엄된 육각 삼 층의 세존 진신사리탑이 있다. 명안 스님이 부처님 진신사리 세과를 분봉받아 탑을 조성하고 탑 안에 모셨다 한다. 아파트 십사 층 높이인 동양 최대의 크기의 지장보살 입상과 바위벽에 새겨진 마애불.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절집, 미타사. 미타사는 조용히 머물고 싶어지는 편안한 절집이다.